내 여자인 친구, 그 친구 집에 내 남친 빤스가 있어.
야, 미쳤나봐.
야, 그게 뭐야?
vs 내 남친 집에 내 친구 빤스.
말이 안 돼. 내 남자친구 집에 소영이 빤스?
내 어, 어.
뭐예요?
근데 소영이 너면은 왠지 똥을 지렸을 것 같아.
이, 이 집에, 이 집에 준호 오빠 빤스.
나도 그냥 그럴만해 했을 것 같아. 뭔가 사고를 쳤을 것 같아.
준우도 똥을 지렸을 것 같아.
아,
아이씨, 아, 아 짜증나. 술 한 번만 주세요.
아이고.
안주를 내가 장착해놨기 때문에.
아이, 이제 이십 분째 들고 있던 안주.
아, 그래.
먹고 싶었어요.
이제, 이제 와, 진짜 주당이 안주 먹고 바로 술 먹더라고. 깨끗하게.
혜린이 오늘 되게 기이한 광경인 거야. 얘 원래 술 먹을 때 안주 안 먹거든.
맞아요.
진짜요?
아, 그랬다. 진짜 생각해보니까.
응.
근데 이 스킬을 발견했는데 이빨 사이에, 볼 사이에 안주를 밀어넣은 다음에 넘기잖아요.
어.
그럼 안주랑 술이 안 섞여요.
예상치 못한.
아니, 되게 좋은 팁처럼 얘기했는데.
진짜야. 아, 진짜라니까.
나 또 뭔 얘기하나.
나도 지금.
나는 안주랑 술이 섞, 섞이는 게 싫어가지고 안 먹었던
어, 뭐 다른 게 있나? 이래서.
나도, 나도.
거예요. 근데 안주를 먹고 좀 조금만 씹어. 그 다음에 볼, 볼로 밀어놔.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술 먹잖아? 안 섞여요.
사탕 여기다 넣어먹는
어.
그 다음에 다시 씹어.
것처럼.
그거는 혜린 씨가 이가 굉장히 예쁘게 난 거야.
혜리야, 미안한데 술 먹고 안주 먹으면 되잖아.
음, 그, 또 이게 있어요.
아, 그건 또 안 돼?
안주 먹다가 약간 얼큰한 거 들어와야 되거든. 딱 들어갈 때쯤에 좀 애가 좀 달아. 그때 이제 안주가 같이 또.
와.
팁 하나 더 나갑니다.
또 어떤 거예요?
소주는 먹어야 돼. 취하고는 싶어.
응.
근데 맛이 너무 싫어.
응.
자.
음.
오. 예?
뭐야, 아니, 먹자마자
뭐야? 아니, 뭐? 어.
숨을 계속 쉬어?
숨을 한 세 번 쉬어.
아, 먹자마자?
소주를 마시면 소주 맛이 들어가는 동안 입에서 코에서 확 나잖아.
어. 어.
음.
그게 알, 알코올 향이 너무 싫으면 날숨. 먹자마자 후후후 날숨을 세 번 하잖아?
어.
그렇게까지 뭐.
그렇게까지 해서 먹어요.
네, 그렇게까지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진짜 한번 해봐.
폐활량이 좋아지겠네요.
날숨 세 번이에요.
날숨으로.
알겠어요?
하나, 둘, 셋.
짠, 둘, 셋, 짠.
짠! 응? 달아.
나는데?
난 달았어.
<laughs> 너, 너 숨 쉬어서 그래. 들, 들숨하면 안 돼.
아, 숨을 쉬지 말라고?
어.
마실 때 숨 안 쉬고 바로 후후후.
어, 날숨하면 돼.
달다.
그지?
응, 달아. 나도 달아.
안, 맛만 달다니까?
응, 여러분 많이 적어놓고 꿀팁으로 사용하세요.
<laughs> 나 우리 엄마 이 영상 보면 무슨 생각할까? 전현이 진짜.
우리 딸이 이렇게 놀았구나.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
엄마, I love you.
제가 방금 알려드린 꿀팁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네.
여러분 오늘 꿀팁 대방출.
다른 거 하나 물어볼게요, 그러면.
응.
입만 열면 거짓말.
아, 입, 입 벌구?
거짓말 평소에 안 하다가 졸라 큰 거짓말 하나.
입 벌구 대 빅뱅 거짓말.
아,
그지?
아.
입벌 구라 땡 빅뱅 구라.
입 벌구, 어, 빅뱅 구라, 빅구라.
<laughs> 한 방, 한
빅보라가 나 그냥
<laughs> 한 방.
방.
한 방이 너무 큰 거 아니야?
그지, 그지?
한 방이 진짜 커.
입 벌구, 빅구라.
<laughs> 짜증나.
진짜 와.
아, 진짜 뭐 해야 되냐?
어, 너무 짜증난다.
단어도, 단어도 짜증난다.
<laughs>
아!
아, 이거, 이건 한잔 해야 되겠다. 어,
아니
이거는 진짜.
이거, 이거는 좀, 이건 좀 한잔 해야 되겠다.
뭐야 이게.
짠. 와, 진짜 뭐야 이거. 이거는 안 고르면 어떻게 돼요?
삼 대가 망해요.
아!
이거 안 그러면 너 결혼 못해.
아, 씨, 골라야 되겠다. 아, 씨.
잠깐만, 아, 이거 좀 크다. 입 벌구가 너무 싫은데.
벌고 대 빗구라.
와.
입 벌구.
입 벌고 대 빗구라.
근데 빅뱅구도 죽여버리고 싶어.
야, 진짜 어디서 애라도 데리고 오면 어떡할 거야.
와, 그 정도야?
한 번도 거짓말하다가 나 사실 두 집 살림에
어!
십 년을 구라 안 친 거야.
십 년 큰 산 바라본 거야.
님이었어.
어, 최초적으로.
입벌구가 일 번, 빗구라가 이 번.
응. 하나, 둘, 셋, 이 번.
입 벌구 매일 치면 되잖아.
근데 매일 그 신뢰도가 없는 삶을 살고 싶지 않아.
와, 근데 한 방이 되게 크면 너 괜찮?
그래, 근데 그 끝내야지 뭐 어떡해.
근데 한 방에 그러면 한 방에 하고 내 마음 정리를 하면 되는데 매번 그러면은
어.
그럼 나도 다시 할래. 이 번.
예? 잠깐만요.
갑자기 뭐 바뀌는 게 어딨어.
나 이 번.
아이, 아이, 잠깐만.
에?
아이.
선생님들 다음부터 밑장 빼면 이거 소문 날라간다.
아이, 요쪽에다가 얘기해. 우리한테 얘기하죠. 요, 요쪽에 밑장 폈어요.
빅뱅구, 빅뱅구.
오케이 오케이.
뺑구.
그, 아니, 빅뱅구는 한 방이니까 십 년은 행복할 거 아니야.
행복하잖아.
그치.
근데 나는 그냥 입 벌군 게 차라리 내가 이거를 그냥 경계심을 두고 이거에서 마음을 이만큼을 주면 되는데 아, 아 빗, 빗구라는 좀 힘들어.
빅구라 힘들어?
어.
아, 근데 또 매일 구라치는 애야.
근데 그게 보이면 괜찮아. 아, 이것도 구라구나. 이게 보이면 괜찮아.
근데 그거 너무 슬프잖아. 내가 왜 그렇게 살아야 돼? 한 사람인데.
나도 구라치면 되지. <laughs>
아, 그런
아, 그러면 그거는 각구라, 각구라.
야, 저런 생각.
맞구라, 맞구라.
오케이, 막구라, 각구라, 각구라, 막구라, 각구라, 각구라, 막구라 됐을까?
맞구라, 맞구라. 맞구라, 맞구라. 오케이.
하이, 막구라, 각구라,
구라구라. 맞구라,
맞구라 됐어.
하이.
맞구라. 잠깐만 갈게요.
네.
네.
예. 알아, 아라꾸라.
맞구라 됐으네.
배추전 오구라.
<laughs> 오구라.
진짜 억울해.
오구라.
와, 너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어.
너무 먹고 싶었어. 이 내가 하면 이 맛, 이게 안 되더라고.
난리 났다.
여기 진짜 맛있지?
응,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었어.
질문 또 갑니다.
저기서 근데 언니가 최악으로 약간 포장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치?
더 최악으로 만들었어.
이 정도로.
입만 열면 시궁창 냄새.
아, 진짜. 벌써 짜증나.
입만 열면 쌍욕.
아, 둘 다 너무 별론데?
말끝마다 쌍욕. 막 이렇게 욕하고.
그거랑 또 누구예요?
입냄새 나네.
입냄새?
어, 오케이 하는데 케에서 입 냄새 엄청 나고.
어! 그럼 꼭 만나야 돼요, 그 사람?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꼭 만.
아니, 두, 무인도에 두 명밖에 없어.
무인도까지 갔어?
어.
이번에 또 안 고르면 어떻게 돼요?
너 하객 별로 없어.
아니, 왜 나만, 왜 나만, 왜 나만 얘기해?
<laughs> 너 하객 별로 없어.
아이씨, 또 골라야 되겠네.
하나, 둘, 셋. 이
일
일 번!
번.
번. 그거지.
다들 냄,
입냄새, 입냄새.
입냄새 나는.
냄새를 택했어.
아니, 이...
더 낫다를 고르는 건 지금.
어.
더 낫다.
어, 난, 응,
이 번이야?
욕하는 게 나?
어.
그건 언어 폭력이야. 만약에 내 동생한테 그 남자가 그랬다 그러면 난 머리를 밀어버리겠어.
전 남의 얘기 관심이 없거든요.
아.
원래부터 잘 안 들어요.
아니, 근데 욕이야. 입만 열면 욕이야.
그거 자체가 관심이 없어서 잘 안 들어요.
아니, 남욕이 아니라 욕이라고. 감탄사처럼 친다고. 혜린아, 씨발 존나 맛있지 않냐? <laughs> 이렇게 계속 입만 열면.
그러니까 나는 이게 그냥 맛있다만 들리지 이 전자가 굳이 나한테 안 들리는데 시궁창 냄새는 나한테 이렇게
그럼 나와도.
근데 시궁창은 내가 잠깐 숨 참으면 되잖아.
효과를 주는 거기 때문에.
막 양치질 시켜주면 되잖아. <laughs>
나는 건강검진을 받게 해서 그 장 건강을 유익, 유익균을 많이 비피더스부터 해가지고.
그런가?
재밌다 이거.
자,
재밌어. 하다 보니까 재밌다.
이거를 왜 내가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죽는 거야.
<laughs> 너무 무서워.
자, 자, 내 애인이 전 여자친구의 전 여자친구의 <laughs> 축가를 일억 받고 부른다?
몇 살 받아?
안 부른다? 한 곡만 부르면 돼.
응.
일억 받고?
근데 나한테 일억이 떨어져.
어 이거 무조건 무조건이지.
가야지. 나 내가 내가 또 나 탬버린 들었지.
왜 당장 가셔요? 나 뒤에서 나도 모르게 그치?
탬버린까지요. 어차피 가잖아 그 사람.
난 매니저로 갈 거예요. 그 전 연인인데 뭐.
전 여인한테.
아, 축복을 보내주는 거지. 행복하게 살아라.
응. 어.
아, 이건 쉽지 않은데?
이거 쉽지 않은데?
근데 지, 결혼식장에 불렀다는 건 진짜 아무 사이 아니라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맞아.
아니 결혼식장 부른 거 자체가. 그러면 너네 남자친구와 남편이 전 여자친구 불러도 돼?
응.
왜?
어디에? 어디에?
너네 결혼식에 불러도 돼?
미쳤네.
이러면서 대신 걔가 축의금 일억 준대.
미친놈이네.
불러야지.
<laughs> 현실적으로.
지금 서울 하느라 집 사서 지금 대출금 받기 힘들어
불러야지. 야, 나 무슨 대, 야,
근데
죽겠는데.
제이 금융 광고 보는 줄 알았지.
<laughs>
갚아야지.
가봐야지.
갚아야지.
불러야지.
불러야지.
갚아야지.
불러야지.
못, 못 찾겠지?
못 참겠지? 못 참을 수 있지?
<laughs> 점점 점점 점 가야 돼.
어 근데 이거는 진짜 고민 많이 되겠다.
어...
너는 지금 십이월 이십이일 날 전 여자친구를 부른대.
응.
근데 걔가 축의금 일억 한대.
근데 그렇잖아. 모시, 모셔야지.
<laughs> 모셔야지.
모셔야지.
언니?
앞자리 빼놔야지.
모셔야지? 빼놔야지.
아니, 아니 결혼식을 시켜주는 거잖아 그
앞자리 빼놔야지.
그치?
정도면.
모셔야지.
모셔야지.
모셔야지. 꽃가마 태워야지.
아니 그분만 성함 써드려야지 앞자리에다가.
아, 버진로드도 한번 걷게 해드릴게.
아이 그건 안 되지.
해야지.
버진로드는 못 걷게 하고 결혼하고 나서 이거 한번 해야지.
네가 더 이, 네가 더 이쁘게 최대한.
제일 예쁘게 하고.
어, 그래? 자, 다음 이거 반장각 반장각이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짠.
네.
응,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플러팅이다 아니다 한번 갈게.
어, 좋아요, 좋아요.
아플 때 집에 약 사다 주기. 야, 주차장으로 나와. <coughs> 왜? 어, 너 아프다며 감기약 사왔어. 이거 약만 갖고 올라가.
미친 거지.
미친 거야?
미친 거죠. 여사친한테 그런다는 거잖아.
자, 일 번 플러팅이다. 이 번 아니다.
하나, 둘, 셋.
일 번.
무조건 일 번 아니야?
이 번.
왜? 플러팅이 아니야?
아니요?
아니 집 앞에서 그냥 줄 수는 있잖아.
아니 그냥 여사친인데?
굳이 약을 얘가 발로 걸어가서 살 수 있는데?
못 걸어갔을 수도 있지.
그걸 왜 신경을 쓰고 있는 거야?
그건 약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지 않아? 못 걸어갈 정도면?
<laughs>
<laughs> 약으로? 나는 준호 오빠랑 안 사귀었을 때 내가 아프다 했을 때 집 밑에 약 들고 온 적 있어.
그 플러팅이었대.
안 사귀었을 때. 그건 플러팅이 아니었대.
그래 걱정은.
걱정돼서 집 밑에
아 선배님 나랑 똑같잖아. 이엔에프제이잖아. 그렇다니까.
어, 내 집 앞으로 매니저 차 타고 같이 온 적 한 번 있긴 해.
어. 그래 그럴 수 있어.
근데 그것도 마음이 조금이나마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그 발걸음이 옮겨진 거 아닐까요? 만약에 갑자기 제가 준호 선배님 저 감기 걸렸는데
가자.
잘 됐다!
<laughs>
<laughs> <laughs> 꿀잼이다.
그러니까 꿀잼이다 이렇게. 아, 야, 저, 저리 가.
오, 하지 마, 얼마.
마스크 써 이렇게.
아니, 내가 그때 그거를, 그 사건을 물어봤어.
그래도.
나는, 아, 이게, 야, 이게 받는 사람이 그랬구나.
아, 이건 나는 싫은데.
난 받는 사람으로서 내가 좀 묘했거든.
아, 여기 있다.
선배님이 굳이 여의도 사는 사람이 내 집 밑으로 와서 이걸 주고 가?
뭐야, 자랑하는 거야?
아니, 아니, 나는 그걸 느꼈는데 준호찡한테 사귀면서 내가 물어봤어.
아, 뭐야.
그때 뭐였냐 했더니 전혀 아니었대. 그냥 내가 좋아하는 후배가 아파서 간 거 뿐이었대.
와, 진짜?
아, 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아픈 것까지 안다는 건 개인적으로 연락을 한다는 뜻 아니야?
아니, 여, 연락할 수도 있지.
음.
아, 오늘 뭐 내가 너 뭐하냐 이랬는데 나 너무 아파 지금.
뭐 이거는 개인적. 그러면 나는 해줄 수 있는 건 배달의 민족.
어, 죽 그냥 그 정도?
그지, 죽 정도.
아, 그 정도 할 수 있겠다.
배달은 시켜줄 수 있지만 내가 집 앞으로 찾아가는 건 플러팅이다.
아, 아, 이 두 질문 중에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씨. 만약에 내 남자친구의 여사친이 아, 나 저거 살까 말까 몇 달 전에 얘기했던 거를 걔 생일날 사준 거야.
어. 미친 거지.
<laughs> 아니, <laughs> 줘야지.
줘야지.
아니, 근데 그 여자가
줘야지.
줘야지.
아, 그 여자가 더 이상하다.
추워야지.
왜 얘기해?
아니, 뭐 같이 밥 먹다가 아, 나 그거 살까 말까 아, 고민돼갖고 나 지금 내 돈 내산하기 너무 아깝고 이번에 그 예를 들면 뭐 엠에스지엠에서 목도리 하나를 봤는데 아, 너무 이쁜데 내 돈 주고 사기엔 너무 비싸. 삼십몇만 원이야. 그래서 아, 아니다 했는데 걔 생일이야.
안 되지, 그건.
그거를 사줬어.
엠에스지엠이면 가격대가 좀 있네요.
근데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생일 때 걔한테 한 사십만 원짜리 받았었어.
그런 거 없이.
아, 그런 거 없이?
응.
그거랑 브이에스가 그다음에 뭐예요? 응.
그거랑 내가 또 고민됐던 이거야. 그 여사친이랑 연락할 때마다 자기가 뭐 하고 있는지 사진을 계속 보내.
아, 씨, 그건 안 되지.
아니?
아니, 재미로 그냥. 나 지금 이거 하고 있지롱.
그게 얼마나 정성인데, 그치?
<laughs>
안 되지.
나한테는 안 하는데.
아, 그럼 안 되지.
아, 진짜 그건 아니다.
어, 둘 중에 뭐가 세, 질문. 너네 표정이 너무 진지해서.
아, 나는
아, 나 지금 못 고르겠어, 진짜.
너무.
저 사진
아, 너무 나 민병철 어학원 선생님 같아, 지금.
<laughs>
학생들의 질문을 너무 잘 듣고 있어.
사진은 솔직히 안 되지.
아, 사진 절대 안 돼.
뭐가 더 심해? 뭐가 더 플러팅이다?
사진은
사진이.
일 번은 기억해뒀다가 선물 주기.
안 되지.
이 번은 사진. 뭐가 더 플러팅이다? 하나, 둘, 셋.
이
이 번.
이 번.
번.
어, 사진.
그래.
어, 그치? 이 번이.
원래 그냥 선물 정도는 스승의 날 때도 선생님이 지나가는 말로 했을 때 다 기억했다 해드릴 수도 있었잖아. 그런 것도 있잖아.
음.
나 그럼 센 거 있어.
<laughs>
나 센 거 할래.
어, 뭔 해줘, 해줘, 해줘.
내 여자인 친구, 그 친구 집에 내 남친 빤스가 있어.
야,
아,
야, 그게 뭐야?
미쳤나봐.
야, 그게 뭐야?
플러스 브이에스
어, 플러스. 브이에스.
말이 안 돼.
내 남친 집에 내 친구 빤스.
잠깐만, 말, 뭔 말이야, 잠깐만. 내 남자친구 집에 소영이 빤스?
내, 어, 어.
왜요?
근데 소영이 너면은 왠지 똥을 지렸어.
이,
<laughs>
나도 그냥 그럴만해 것 같아.
이 집에, 이 집에 준호 오빠 빤스.
뭔가 사고 쳤을 것 같아. 우리 집에.
준호도, 준호도 똥을 지렸어요.
근데 근데 그게 더 뭐가 별로까?
근데 사이가 어떻게 되는데요? 진짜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준호 선배, 내 사, 선배 사이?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어, 야, 팬티가 왜 있어?
안 되지 진짜.
아니 누구 팬티인지 이름 써놔요 혹시?
미안, 내가 그 전자는 다 가능하니 난 안 되는데 사실
<laughs> 내 팬티 소영.
야, 팬티는 안 되지.
이게 언니 근데 이 둘 중에 골라야 돼. 무조건 골라야 돼.
근데 그런 사람이 있대? 실제로 그런 사연이?
아, 둘 중에 뭘 고르라는 거야?
아니 근데 하나만 얘기할게요. 왜 골라야 돼요?
아니, 이걸 누가 골라야 되는 거야?
이 게임을 하는 이유가 뭐야? 실제로가 아니라 그냥 고른 거잖아.
아 진짜. 아 그치
잠깐만, 타임!
내가 나쁜 거야?
그치 그치 그치.
내가 못된 거야?
아유 진정하세요.
그냥 상상하자며.
진정하세요. 고를게요. 사장님 고를게요.
나도 싫어요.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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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사장님 고를게요. 사장님 고를게요.
잠깐만, 나, 나 질문 파악 못했어.
질문.
내 남자친구 집에 여자, 여사친의
팬티.
여자
여자 사람
팬티가 있어.
지인. 어.
어 친구 집에 남자 친구 빤스.
그리고 두 번째는? 아, 내 친한 친구 집에 남자친구 봤어.
근데 근데 둘 다 배신감이지.
이게 뭐지?
둘 다 조심하면 뭐가 더 낫냐는 거야.
더 낫냐고요?
응, 응, 더 낫냐.
더 한 게 아니고? 더 낫냐?
아, 나 여자 집에 있는 게 낫다 차라리.
나도 여자 집에 있는 게 나아. 우리 집에 나랑 있는 집에 그 딴 여자의 빤스가 있는 것 자체가 용서가 안 돼.
어, 나도, 나도. 왠지 남자는 그냥 좀 안 좋은 사건으로 그냥 <laughs> 버려놨을 것 같고, 여자는 왠지 자기가 안 좋아도 갖고 갔을 것 같거든?
<laughs> 실례를 했다든지. 어, 그치, 그치.
집에?
어.
내 남친구 집에 여자 빤스가 싫어.
나도.
어, 나는 여자 반스 생긴 거 자체가 너무 싫다. 근데, 근데 티팬티야.
남자가 그거 왜 빨아?
아니, 근데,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내 남자친구 팬티였어.
그래, 팬티 솔직히 이름 안 써놓잖아.
왜? 이거 뭐야 했더니 나 사실 이렇게 청바지 입기 좀 불편해서 청, 청바지 입을
입어야지.
입어야지?
때 입어야지.
입어야지.
아이씨,
아, 아 짜증나.
아니 이거 원래 이 유튜브 약간 한식 먹고 좀 힐링하고 언니 이번에 막 한탄 가나가지고 막 자연 보고 막 그러지 않았어?
아유, 안 되겠다.
괜찮아요? 야, 요번 편은 다 삐 처리되는 거 아니에요?
아,
유튜브 영상에 삐 삐 삐 삐 삐.
이게 나 갑자기 생각이, 생각이 났어.
근데 열심히 고른 게 더 웃겨 우리.
어떻게.
케이크나 불까요?
우리, 우리 너무 열심히.
케이크 한번 불죠.
아, 케이크 불자 갑자기 아름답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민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우, 귀여워.
제가 소원 하나 빌게요.
네, 소원 빌세요.
저 소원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느낌나리와 함께 장수하게 해주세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와.
예.
준호 선배님 서운해하는 거예요.
그래.
느낌나리 다 원래 사순이야.
아, 다시.
그거 알아. 그건 알고 있어 이미.
아 진짜요?
케이크 또 있다고?
어, 그러면 불어야지.
어 귀여워.
웃긴 게 언니는, 어, 뭐야?
어 귀여워.
어머머머.
아이 귀여워. 어, 어 너무 귀엽다.
어머 여기 제작진들이 너무 언니 사랑해준다.
이거 이거 반대 반대 이렇게 이렇게.
어 귀여워.
아유 예뻐라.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오,
아우 얼굴이 너무 작아.
아이 감사합니다.
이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중국어 谢谢.
谢谢.
헉, 너무 귀엽잖아.
일본어로 아리가또라고 하지요. <laughs> 아니.
<gasps> 따라라라빠.
와.
아이파크몰에서 사셨네.
어, 귀여워.
야, 귀여워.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 스케줄 할 때 이런 거 있으면 좋잖아.
너무
맞아.
맞아.
귀엽다.
근데 언니 발 사이즈가 더 귀여운데 지금.
어머, 너무 귀엽다.
거의 한 뼘이야.
어, 귀여워.
이거 차에 두고 스케줄 할 때 신으면 되겠다.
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어머.
되게 짧게 끝나네요. <laughs> 되게 짧게 울고 끝나.
오케이, 좋아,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역시 달라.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너무 웃겨.
아유, 감사합니다.